이제 유튜버나 이제 트위치 크리에이터 분들 대상으로 한 세금에 있어서 해외 세금 문제가 많이 발생하더라고요. 오 년 동안 세금 감면을 받을 수 있거든요. 수익이 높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저는 억 단위로도 간다고 생각합니다.
Excuse me.
그래서 오늘은 구글 애드센스와 그 트위치 크리에이터 분들이 평소에 접할 수 있는 W eight BEN 서식에 관련된 세금 문제에 대해서 좀 몇 가지 여쭤보려고 하는데, W eight BEN이라는 게 어떤 서식인지.
네. W eight BEN 서류는 일단 국세청 서식이라고 보면 되는데요. 세율에 대한 혜택을 신청할 수 있는 서식이라고 보시면 되고, 또한 외국인임을 증명하는 그 납세 서류라고 보시면 돼요.
아, W eight BEN 서식을 그 작성할 때 약간 좀 주의사항이 있으시다면은 좀 몇 가지 알려주실 수 있- 있으실까요?
네. W eight BEN 서류에 보면 한미 간의 조세 협약이라는 게 있잖아요. 그래서 내가 벌어들이는 어떤 수입에 몇 조 몇 항에 따라서 몇 프로의 감면된 세액으로 신청한다라는 그 섹션이 있어요.
네.
그 부분만 사실 잘 신청만 해줘도 감면세액으로 신청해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주의하셔서 신청을 하셔야 되고요.
그 세율 차이가 어떻게 되죠?
무조건 외국인들한테는 원천징수 삼십 퍼센트를 하게 되어 있고요. 감면세액이 제대로 들어가면 십 퍼센트 정도.
근데 사업자 등록을 한 사람과 사업자 등록을 하지 않은 사람에 대한 차이도 좀 있다고 제가 들, 듣긴 들었거든요.
구글에서 사실 벌어들이는 수입 자체가 전 세계에 있을 수 있잖아요.
그쵸? 네.
근데 한국의 사업자 등록번호나 또는 미국의 납세자 번호를 어, 제출하지 않으면 무조건 삼십 퍼센트 원천징수를 하게 돼 있어요.
그걸 모르고 있다가 삼십 퍼센트 신청하는 경우도 있을 거 아니에요.
맞아요. 그렇죠. 뭐 예를 들어 이만 불의 수입이 있었는데 이게 이제 삼 년 안에 일어났다 그러면 우리가 소급해서 환급을 신청할 수가 있어요. 국세청에다가.
방금 같은 사례에서는 사천 불 정도를 환급받을 수 있다는 말씀이시죠?
맞으세요. 이십 퍼센트를 환급받을 수 있어요. 한국에 이제 납세자다 보니까 한국의 종합소득세를 보고하게 되잖아요.
그쵸?
한 세율이 어느 정도 돼요? 종소세상에서는?
뭐 이제 다른 소득이 얼마나 있느냐 없느냐를 좀 고려해 봐야겠지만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사이 실효세율 적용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.
십오 퍼센트 사이. 그렇죠.
네.
그러니까 어차피 한국에다가 세금을 낼 거긴 하지만 그래도 스틸 미국에 굉장히 많은 세금이 떼진 상태잖아요.
네.
환급 신청해서 받으시는 게 맞으실 거고, 몇 년 전에 원천징수된 세금을 환급을 신청을 하게 되면 이자를 계산해서 이자까지 같이 돈을 줘요.
약간 한국에서 그 경정청구 제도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.
음. 맞으세요. 맞으세요.
세금 환급, 요즘 세금 환급이 약간 유행이잖아요.
네. 맞아요. 음.
네.
Excuse me.
제 입장에서 이제 경험한 바를 말씀을 드리자면은 한국에 있는 사업자분들이 경정청구 제도를 통해서 세금을 많이 환급받게 되면은 보복성 세무조사 들어오진 않느냐.
음. 감면세액을 적용받을 수 있는 혜택을 볼 수 있는 건데 제대로 신청이 안 돼서 많이 떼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정당하게 요구할 수 있는 권리인 거죠, 사실.
음,
내가 한미 간의 조세 협정이 있기 때문에 감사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뭐 크게 뭐 리스크는 없으실 것 같아요.
음. 그러면 자기가 십 퍼센트를 적용받을 수 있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삼십 퍼센트를 받았다는 걸 어떻게 확인할 수 있죠?
네. 원천징수 서류가 나오는 것처럼 미국에서도 이제 일 년에 한 번 그 서류들이 나와요. 그 서류가 일공사이 에스라는 서류인데 거기에 보면은 내가 총 받은 전체 소득 금액이 얼마, 삼십 퍼센트가 원천 징수되어 있다.
음, 음,
그게 확인이 되거든요. 그거 보고 이제 아, 이게 많이 떼졌구나.
음.
근데 정말 몇 억 정도 있으셔서 어차피 종합소득세율이 막 삼, 사십 퍼센트 구간 되시는 분들은 환급 받는 게 크게 의미가 없을 수 있어요.
음. 네.
어차피 한국에다 많이 내야 되니까 세무사님들이 원천 징수된 삼십 퍼센트를 공제를 해주셨을 거거든요.
그렇죠, 그렇죠.
어, 세액 공제로.
어차피 한국의 세금이 막 상세금 많이 내, 많이 내야 되니까
어차피 내야 되니까 어, 여기다 내나 저기다 내나 어차피 많이 내야 되는 거는 크게 의미가 없고 한국에서 십 퍼센트, 십오 퍼센트대?
한 이천사백만 원 정도라고 가정하면은 사백팔십만 원이니까 어, 꽤 차이가 크긴 크겠네요.
네. 괜찮죠. Excuse me.
한국 세무사님들이 이제 유튜버나 그 트위치 크리에이터 분들 세금을 신고할 때 많이 빠뜨리는 부분들이 공제 환급을 받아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받지 못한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원천 징수하시는 사실을 자체를 모르는 경우도 있고 미국에서 원천 징수한 금액을 확인할 수 있는 서식을 어떻게 받는지 모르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.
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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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받을 수 있는 방법 두 가지가 있어요. 첫 번째는 만약에 미국 납세자 번호가 있다라고 한다면은 국세청 조회를 통해서 발급을 받을 수가 있고, 근데 사실 발급하는 게 되게 어려워요. 한국 주소 이런 거 넣으면 인식이 잘 안 돼요. 이런 경우는 저희 같은 이제 회사에다가 문의하셔서 발급하는 방법이 첫 번째가 있고, 아이티아이는 없으시다, 직접 받아야 돼요.
음,
나의 소득을 원천 징수한 회사 또는 구글.
음. 제가 알기로도 우편으로 보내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.
네.
전입지로 보통은 그런 우편이 전송이 되는 것 같은데 거주지랑 다른 경우가 많잖아요.
네, 네.
그래서 받지 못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.
맞아요. <clears throat> 미국 같은 경우는 이게 주소 자체가 두 가지로 나눠지거든요. 꼭 한국으로 올, 올 경우에 정확하게 오는 주소는 도로명 주소로 해서 영문으로 넣게 되면은 분실되지 않는 이상 거의 다 오신다고 보시면 돼요.
음. 음, 어쨌든 거주지를 별도로 기입할 수 있다는 말씀이시죠?
가능하세요. 둘 다 분리할 수 있어요. 어.
아,
Excuse me. 사실 오늘 뭐 다 다루지는 못했지만 그런 부분들 좀 콘텐츠로 만들어서 한국 세무사님들이 미국 고객들의 어, 한국 소득을 처리하는 데 있어서 좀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어요.
네. 음, 네.
음.
그 한국 세무사님들 공통점이 영어 울렁증이 있어요.
음. <laughs> 네.
한국 세무사님들이 이제 맨날 보던 게 아니라 갑자기 새로운 거 들어오는 걸 약간 되게 싫어하시거든요.
그렇죠. 맞아요, 맞아요. 어.
앞으로도 많은 예, 조언 부탁드리고요.
알겠습니다. 그렇게 할게요. 어. 어.
다음에 저 그 미국 엘엘씨 설립하는 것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드렸으면 좋겠어요. 어, 네네네. 그것도 저희가 따로 한번 토픽 만들어서 그때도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.
네. 저 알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늘 감사합니다. 네. <laughs>